시작이 안 되지? 자, 오늘 해볼 병맛 똥게임은 무엇이냐? 바로 이제 드렁큰 워즈 2 복싱 하는 게임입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플레이. 목다는 짱구 한국인인데? 바로 간다. 잘못 눌렀어. 아, 잠깐만. 뭐라? 벌써 똥게임의 향기가. 누구야? 아, 들어와! 가드 이렇게 올리는 거고. 아, 가드 올려. 야, 공격, 공격. 야, 방향키가 이거다. 일로와, 이 싸가지, 허황당한 싸가지 없는. 아! 가드, 가드, 가드. 가드. 아, 씨. 내가 봐주니까 마마. 아! 아니, 고인물이야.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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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들어와. 나 술 먹었다, 이 새끼야. 술 먹었다, 이 새끼야. 술 먹었다. 정신 차려, 김딜런. 아! 계속 때려, 계속 때려. 멈추지 마, 멈추지 마. 멈추면 시간 간다. 멈추면, 아. 새끼가, 새끼가. <laughs> 아니, 공격을 하라고. 일어나, 새끼야. 일어나, 새끼야. 일어나, 새끼야. 다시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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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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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안 해.